분광안경 프리즘 실험 해보겠습니다. 먼저 별지의 그림 두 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테두리를 따라 자르기 전에 색칠을 먼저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잘라주겠습니다. 이렇게 눈 부분에 흰색 원을 잘라내겠습니다. 점선으로 표시된 부분을 접어준 다음에 흰색 부분을 잘라주겠습니다. 이제 뒤집어서 뚫려있는 부분에 이제 분광 필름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빨대 두 개를 준비하셔서 주름을 쫙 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름을 구부린 채로 짧은 부분을 구멍 뚫린 부분 위쪽에 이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양옆으로 한 5mm 정도 남겨두고 붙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분광 안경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이 상태로 이제 안경을 써보고 형광등이나 LED 빛을 관찰하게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분광 필름을 통해서 보이는 모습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실험 해보겠습니다. 제가 프리즘을 통해서 무지개를 관찰했을 때 잘 보였던 각도와 위치를 표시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교사용 별지로 제공을 해 드릴 텐데 혹시라도 이렇게 했을 때 잘 안 보이시면 참고하셔서 잘 보이는 위치와 각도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쌓기나무 6개를 제 칸에 맞춰서 올려놓겠습니다. 네, 프리즘을 세워서 삼각기둥 모양으로 이제 위치에 맞게 올려주겠습니다. 손전등을 쌓기나무 바로 앞에 놓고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네, 무지개를 잘 관찰하기 위해서는 우선 손전등의 배터리를 새 것으로 갈아준 다음에 실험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손전등은 이제 버튼을 누르면 다양한 버전이 나오는데 이제 깜빡깜빡 끝난 다음에 이렇게 나오는 빛이 가장 밝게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위치에 맞게 올려놓고 이제 쌓기나무를 살짝 벌려서 이제 빛을 통과시켜 주었습니다. 네, 손전등 빛이 이제 쌓기나무의 틈새로 한 줄기가 나오면 이제 프리즘 옆면으로 들어가서 이제 꺾여서 나오는 이 넓은 빛을 따라가다 보면 무지개가 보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실험 가운을 갖다 대서 조금 더 잘 보이게 해 보았습니다. 벽면에도 무지개가 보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무지개 빛이 나오는 경로에 이제 종이를 갖다 대어서 이제 각도를 살짝 틀어주면 좀 더 무지개가 이제 퍼져서 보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은 이 쌓기나무로 만든 슬릿을 통과한 한 줄기 빛이 이 프리즘의 모서리로 들어가도록 위치를 잡아 주겠습니다.
네, 손전등에서 나온 한 줄기 빛이 프리즘의 모서리로 들어가서 이제 퍼지게 되는데, 이제 퍼진 빛을 따라가 보면 이제 무지개가 선명하게 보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까보다 좀 더 선명한 무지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흰색 종이를 가져다 대보면 무지개의 다양한 색깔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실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